은혜에 대한 심각한 오해. 사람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는 은혜에 대한 심각한 오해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면 성도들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자기 마음대로 죄지으며 살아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은혜를 이야기하면서도 반드시 율법으로 선을 긋습니다. 그렇게 율법의 자물쇠를 채워놓아야 인간의 마음이 방향을 잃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때는 은혜와 율법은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이야기하면서도 율법으로 선을 긋고 율법을 이야기하면서도 은혜로 문을 열어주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최근 몇 년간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은혜와 율법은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 상호 보완 관계가 아니라 율법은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게 한 후에 은혜에게 바톤을 넘겨주어야 하는 몽학 선생이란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 이후의 사역은 은혜가 감당하는 몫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그리고 은혜를 강조할수록 사람이 방종하게 된다는 생각도 사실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면 누릴수록 더욱 주님을 위해 살고 싶어지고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심지어 스스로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 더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순종하고 싶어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순종을 해야만 된다는 의무가 아니라 순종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흘러넘치는 사랑, 이것이 바로 은혜가 하는 위대한 사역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결코 인생을 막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율법을 초월하여 그 이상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은혜는 율법이 우리를 채찍질하여 신앙생활을 해나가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의 기쁨과 감사로서 즐거이 주님과 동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을 제대로 알려주고 누릴 수 있도록 성경으로 조명해주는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강조했더니 방종하게 된다는 가장 큰 원인은 성경에 담겨있는 은혜의 본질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은혜를 제대로 가르쳤다면 단언컨대 절대로 방종에 빠질 수 없고 오히려 더욱 주를 위해 삶을 드리게 되는 영적 각성과 부흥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지금 이 시대에는 은혜혁명이라는 제2의 종교개혁이 절실히 필요한 시대임을 믿습니다.